그러면 한국에 있는 게 아닙니다. 환경을 여러분 스스로 만들어낼 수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의 마인드파워 스페셜리스트 조성희입니다. 여러분 마파영, 여러분이 사랑해주시는 마파영, 마인드파워로 영어 먹어버리기, 국내파로 영어를 먹어버린 저에게 많은 분들께서 질문을 하셨고 제가 개발한 자료로 많은 분들께 적용을 해봤습니다. 그분들도 역시 마인드파워로 영어를 먹어버리시고 글로벌로 많은 분들이 또 나가셨죠. 성공 사례가 워낙 많아서 이 책이 나오게 되었습니다. 이 책을 통해서 많은 분들께서 해외에서 활동하는 계기가 되었다는 이야기들 들어서 제가 굉장히 기쁘게 생각하고요. 마파영을 읽으면서 궁금증이 생기신 분들도 계실 텐데요. 제가 많이 듣는 질문들 중에서 어학연수 꼭 그래도 필요한 거 아니냐. 어학연수를 다녀오신 분들 중에서 마파영 들으신 분들 정말 많습니다. 어학연수 웬만한 분들 다 다녀오셨어요. 어학연수 다녀오신 분들이 후기를 많이 또 써주셨고, 작년에 썼던 마파영 기수들 중에는 정말 놀라운 기수가 있었는데 그 한 기수에는 해외에서 유학생활을 하신 분들이 정말 많았어요. 나라별로 있으셨습니다. 캐나다, 영국, 호주, 뉴질랜드 정말 많은 분들이 오셨는데 거기에서 고등학교 아니면 대학교를 다 나오신 분들이었어요. 그런데 그분들이 왜 마파영을 들으셨을까요? 여러분들 의아하시겠지만 미국에서 20년 동안 산 사람도 영어를 그렇게 fluent하게 잘 하지 못하는 사람들도 많이 봤습니다. 그래서 외국 생활을 오래 한 것과 영어를 잘하는 것과는 별개라는 것입니다. 많은 분들이 그런 환상을 품죠. 내가 외국에 나가기만 하면 어학연수 내가 1년만 갔다 오면 막 입에서 막 셜라셜라 영어가 나올 것 같아요. <laughs> 그런 환상을 품고 그렇게 어학연수를 떠납니다. 그런데 여러분 어학연수를 가는데 돈이 상당히 듭니다. 부모님께서 뼈 빠지게 일하셔서 <laughs> 여러분들께 대주시잖아요. 우리나라 부모님 같은 경우는 정말 대단하신 겁니다. 그렇게 대주셔서 가게 되면 일단 뭐 집세 굉장히 비싸죠. 그리고 학비도 비쌉니다. 또 음식값도 훨씬 더 비싸죠. 선진국 같은 경우는 훨씬 더 그렇죠. 여러분들께서 그렇게 가게 되면 학교에 모이면 보통은 동양계의 사람들이 훨씬 더 많습니다. 또 우리나라 사람들끼리 만나기도 합니다. <laughs> 코리안타운은 어디에서나 <laughs> 있습니다. 코리안타운을 가서 한국 음식을 먹습니다. 일하시는 분들께서 한국말을 다 하세요. 거기서 메뉴만 영어와 한국말로 돼 있는 거죠.
그리고 돈을 내는 것만 달러로 내고 또 세금을 내야 되기 때문에 <laughs> 훨씬 더 비싸고요. 팁을 내야 됩니다. <laughs> 그래서 훨씬 더 비싸죠. 비싼 돈을 내고 우리나라 음식을 먹어요. 처음에는 삼겹살과 된장찌개를 먹으면서 그 친구들과 우리 영어를 쓰자 이러다가 나중에는 술을 한 잔 마시게 되면은 무슨 영어냐 <laughs> 한국말을 쓰기 시작하는 거죠. 거기서 한국 친구들이 느는 건 좋지만 우리가 가려는 목적 자체가 이제 영어를 늘기 위해서 갔지만 거기서 계속 한국말을 쓰고, 그리고 거기 한국 마트가 있어요. 마트에도 다 일하시는 분들이 한국 분들이시에요. 그래서 영어를 그렇게 굳이 안 써도 내가 충분히 살 수 있는 곳이라는 거죠. 외국에서, 미국에서 뭐 20년 이상 살았는데도 영어를 하나도 안 쓰고 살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그냥 서바이벌 영어, 뭘 시키는 거, 뭐 타는 거 정도, 이 정도만 하기 위해서 어학연수를 가는 건 아니잖아요. 어학연수를 꼭 가야하나요? 라고 질문을 하신다면 어떤 목적을 위해서냐고 먼저 물어보고 싶습니다. 언어를 위해서라면 저는 시간과 돈을 세이브를 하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시간과 돈을 세이브하기 위해서는 우리나라에서 충분히 기본기를 다질 수가 있습니다. 어차피 언어는 내 입에서 나오는 만큼 늘 수밖에 없습니다. 여러분 한국어도 어때요? 한국어도 내가 계속 얘기를 하는 만큼 한국어도 늘어요. 저도 한국어 잘 못했었거든요. <laughs> 저는 말 자체가 어눌했어요. 그렇기 때문에 한국어도 연습을 엄청 많이 했습니다. 한국어도 연습할수록 늘듯이 영어도 마찬가지예요. 영어도 내 입 밖으로 내뱉을수록 늘 수밖에 없습니다. 자, 그렇다면 여러분들께서 연습을 할수록 언어는 늘 수밖에 없죠. 그러면 영어 실력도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이 기본기를 충분히 연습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마파영에서 하는 연습이 뭐냐면 영사라고 합니다. 영사라고 제가 왜 이름을 명명했냐면 영어 숙제하세요 그러면 하고 싶어요? 안 하고 싶잖아요. 그래서 영사 하면은 영어 사랑이라고 얘기를 하죠. 영어 사랑 practice에서 영사 앞자만 따서 영사라고 합니다. 영어 사랑하러 가야지. 그러면 굉장히 기분 좋죠. 이 말만으로도 굉장히 다른 느낌입니다. 영어 사랑 practice를 매일 하는 거예요. 한 문장이라도 내가 내 입에 담는 거죠. 어떤 것이라도 내가 원하는 문장을 자유자재로 말할 수 있도록 얘기를 하는 겁니다. 예를 들어서 전화 줘 얘기를 하면 give me a call. 그런데 네가 끝날 때 when you're done 이렇게 문장을 늘리는 거거든요. Give me a call when you're done. 이렇게 얘기를 할 수 있습니다. Give me a call when you're done. 따라해 보시겠어요? Give me a call when you're done. 네, 다시 한번. Give me a call when you're done. 너 끝날 때 전화 줘. 이거를 하루 종일 연습해 본다고 생각하세요. 그러면 여러분이 어느 순간 툭 튀어나와요. Give me a call when you're done. 만약에 네 미팅 끝나면 with your meeting, 누구랑? 니네 보스랑 with your boss. 이런 식으로 문장을 늘려가는 겁니다. Give me a call when you're done with the meeting with your boss. 이렇게 얘기를 할 수 있는 거예요. 거기에 또 아침에까지 붙은 다음에 in the morning. 이런 식으로 문장을 계속 붙여가면서 늘리는 거거든요. 굉장히 영어를 잘하는 사람들은 이렇게 빨리빨리 문장을 붙여가는 겁니다. 그런데 이거를 마음속으로만 이 텍스트로만 읽는다고 해서 절대로 할 수가 없죠. 입으로 외쳐셔야 돼요. 어학연수 꼭 가야 되나요? 그 목적이 언어만을 위한 것이라면 저는 no라고 하고 싶습니다. 예, 한국에서 충분히 연습을 한 다음에 어학연수는 가서 한국인 친구가 아니라 외국인 친구를 정말 많이 만드는 거예요. 정말 좋은 친구들을 거기서 만나고 문화 체험을 하는 겁니다. 우리나라 사람들은 정말 너무 수줍음이 많아서 자꾸 외국 사람들이 말 시키면 도망갑니다. <laughs> 친구들을 많이 만나고 문화 체험하고 그것이 어학연수의 목적이어야 합니다. 그래서 정말 많은 것들을 누리셔야 합니다. 세상이 점점 넓어지고 있죠. 여러분들의 꿈을 더 펼치기 위해서는 한국에서만 놀지 마시고 크게 크게 노셔야 돼요. 크게 크게 노시려면 외국에서 마음을 활짝 열고 여러분이 하실 수 있는 것들을 다 하셔야 됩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돼요? 여러분이 정말 마음을 열지 않으면 안 됩니다. 언어는 당연히 기본으로 되어야 하겠죠. 한국에서 영어적인 환경을 만들자면 여러분 충분히 만들 수 있어요. 하루 종일 영어를 듣고 있잖아요. 그러면은 어떨까요? 여러분이 하루 종일 영어를 듣고 있으면은 여러분 <laughs> 지금 한국에 있는 게 아니에요. <laughs> 한국에 있는 게 아니라 외국에 있는 것과 똑같습니다. 하루 종일 들으면서 여러분이 영어를 계속 따라하잖아요. 그러면 한국에 있는 게 아닙니다. 환경을 여러분 스스로 만들어낼 수 있습니다. 듣고 따라하고 이거 굉장히 중요합니다. 영어적인 환경을 스스로 만들 수 있고요. 요즘 얼마나 온라인 강의가 좋은 강의가 많습니까? 여러분이 듣고 따라하고 듣고 따라하고를 언어적인 환경을 만들어서 여러분이 계속 따라하시고 어느 정도 기본기가 다져진 상태에서 충분히 여기서도 또 연습을 할 수가 있습니다. 연습을 한 상태에서 친구를 만나서 더 얘기를 해보고 싶고 문화 체험도 하고 싶다. 이때 어학연수를 가도 되고 아니면 여행을 가셔서 만나셔도 되고 또 한국에 오는 외국인들한테 지나가는 외국인한테 말 시켜보세요. 아무도 외국인한테 말 안 시킵니다. <laughs> 그래서 굉장히 기뻐할 겁니다. 자연스럽게 얘기를 하시다 보면 여러분의 시야와 마음이 넓어지실 겁니다. 어학연수를 가는 것이 문제가 아니라 여러분의 마음을 확장시키는 것이 무엇보다도 중요합니다. 마인드 파워로 한국뿐만 아니라 글로벌에서 여러분의 꿈을 펼치시기를 응원하겠습니다. 화이팅!